대만의 부통령이자 대통령 후보인 그는 일요일 미국을 경유하는 동안 그의 여행에 대한 중국의 비난을 무시하며 대만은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일월 대만 총통 선거에서 선두 주자인 윌리엄 라이는 화요일 새로운 총통 취임식에 참석할 파라과이로 가는 도중 뉴욕에 들렀다. 이 남미 국가는 중국의 집권 공산당이 대만을 통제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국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자치 민주주의인 대만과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유지하는 단 열세 개 주 중 하나이다. 뉴욕에서 열린 점심 만찬에서 지지자들에게 한 연설에서 라이는 대만의 장기적인 생존을 국제사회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묘사했다. "대만이 안전할 때, 세계는 안전하고 대만 해협에 평화가 있을 때, 세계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대만 총통실에 따르면 라이는 말했다. "우리는 권위주의의 위협이 대만에 아무리 크더라도 겁을 먹거나 위축되지 않을 것이고, 우리는 민주주의와 자유의 가치를 지킬 것입니다." 라이의 발언은 중국 외교부가 라이를 "전면적으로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부르며 그의 경유를 비난한 후에 나왔다. 중국은 미국과 대만 사이의 어떠한 공식적인 상호작용과 "미국에 대한 대만 독립 분리주의자들"을 단호히 반대한다고 말했다. 대만과 미국은 둘 다 수요일 돌아오는 길에 샌프란시스코에 들르는 것을 포함하여 라이의 환승이 일상적이라고 말했다. 고위 관리들의 이러한 환승은 미국의 하나의 중국 정책에 부합하기 때문에 비공식적입니다. 한 고위 행정부 관리는 칠월 십육 일 씨엔엔에 그러한 환승을 상당히 흔한 일이라고 불렀다. 라이 육사는 더 공개적으로 친독립 성향으로 알려진 집권 민주진보당 디피피의 소위 딕 그린 카벌 출신이다. 하버드에서 박사를 거쳐 정치인이 된 그는 이전에 자신을 대만 독립을 위한 실용적인 일꾼이라고 불렀다. 이것은 그를 특히 베이징의 혐오감을 갖게 만들었고 베이징은 이 섬을 차지하기 위해 무력 사용을 포기하지 않았다. 그러나 민진당 후보 지명을 받은 이후 라이는 중국에 대해 더 온건한 노선을 채택했다. 시진핑의 지도 아래 베이징은 특히 이천이십 년에 연임에 성공한 차이잉원 총통의 이천십육 년 선거 이후 대만에 대한 경제적인, 외교적인 그리고 군사적인 압박을 강화했다. 대만의 헌법 하에서 차이잉원은 세 번째 임기를 맡을 수 없다. 대만의 선거는 일월에 실시될 것이고 시진핑이 언젠가 이 섬을 중국과 통합하겠다는 그의 맹세를 따를 수 있을지에 대한 강력한 검토의 시기에 국제 관계에 지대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민진당의 역사적 도전자는 국민당인데 이것은 한때 중국 공산당에 슬라임적이었지만 그 이후로 중국과 훨씬 더 긴밀한 관계를 선호하는 정당으로 변화해온 정치적인 복장이다. 미국이 대만 정부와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맺고 있지 않고 다른 목적지로 가는 비공식 여행의 일환으로 방문 대신 대만 관리들의 미국 여행을 "통과"라고 부릅니다. 지난 삼 월 차이 대만 총통은 베이징의 경고와 위협에도 불구하고 캘리포니아를 경유해 케빈 매카시 미국 하원의장을 만났습니다. 차이 총통의 여행에 이어 중국은 대만 전역에서 삼 일간 실탄 군사 훈련을 시작했습니다.